네, 선생님 그러면은 그 여성주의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그 여성이라는 단어가 붙은 의미가 아니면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왜 우리는 이렇게까지 많은 것들에 여성적, 남성적 이런 말을 붙일까? 왜 더우면 남자들은 웃통을 많이 벗을 수 있는데 여자들은 웃통을 벗지 않을까? 이것에서 나올 수 있는 액션이 뭐가 있을까요?
웃통 벗는다? 같이?
<laughs> 우리도 웃통을 벗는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죠. 또 어떤 액션이 있을 수 있을까요?
남자를 못 벗게 한다.
남자를 못 벗게 한다. 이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굉장히 1차원적인 것 같은.
<laughs>
남성의 비율이 많은 베이스 기타를 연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 연주를 가면 좀 실력에 대해서 의심받는 경우를 좀 느꼈던 것 같고요.
제가 그 이제 전업주부의 생활을 하면서 집안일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를 기르는 것도 전업으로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야, 남자가 나가서 일을 해야지.
운전면허는 일종이지 하면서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 로망이, 아 그래 너네는 내가 <laughs> 대형면허 따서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
일종보다 더 높은 걸
네.
국방의 의무라는 게 국민한테 지워지는 거라면 사실 이게 한 성별한테만 쫙 이렇게 지워질 필요는 없을 수가 있잖아요. <laughs> 너무 굉장히 큰 끄덕임을. 네, 네.
제가 타고 다니니까 쉬워 보였나 봐요. <laughs> 아는 오빠가 자기 타보겠다고 다리만 가. <laughs> 넘어져가지고.
남자가 가슴이 아프다고 하면 심장내과에 보내고 여자가 가슴이 아프다고 하면 정신과에 보낸다. 무슨 뜻일까요?
학교를 오갈 때 폭력이 일어날 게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거기서 굉장히 여러 반에서 학교 앞에 있는 편의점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아 정말 화가 나는데?
<laughs> <laughs> 이럴 때 같이 분노해 주는 거 굉장히 좋죠.
참 이상한. 아, 그쵸. 참지 마세요.
특히 이제 저희가 진료할 때 신경을 쓰는 부분은 아이가 아파서 왔을 때 엄마를 비난하지 않는 거예요.
제 자신이 좀 더 성숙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강의였습니다.
또 미처 몰랐었던 부분을 더 추가적으로 알게 돼서 굉장히 유익했었고,
다 끝났다는 게 너무 기쁘네요. <laughs>
은평구평생학습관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씨, 일부러 그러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모두들
평생 학습하세요.
평생 학습하세요.